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대학교 제이입니다. 어제 영상에 이어서 공부방분들한테 어떻게 가이드 드렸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빠르게 복귀하고 그 다음에 지금 비트코인 어떻게 보고 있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제 영상에 이어서 그냥 볼게요. 보면 현물 차트는 고점을 넘겼어요. 그래서 저는 롱을 다 털었습니다. 이게 어디냐면 여기에요. 여기서 여기에 나왔을 때 그 고점이 다 여기서 고점, 이 고점을 넘겼어요. 보시면 현물 차트는 여기입니다. 여기인데 여기에서 넘겼어요. 넘겨서 그래서 정리를 했습니다. 롱은 그래서 정리를 했었고, 지금 보시는 차트는 MEXC 선물 차트예요. 저희 공부방에서 이용하는 거래소가 MEXC이기 때문에 MEXC 선물 차트에 작도를 해서 매매를 합니다. 매매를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전체방에도 공유를 드렸어요. 이게 수렴을 넘어갔는데 수렴 안으로 들어오면은 롱을 리스크 관리하는 게 좋아 보인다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계속 그냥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으로 말씀을 드려서 공유를 해보자면, 아까 저기서 두 번째로 고점을 다시 한번 높였을 때 숏에 진입을 했고 고점 한 번 더 넘겼고 그 다음에 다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숏에 진입을 했어요. 그 다음에 올라오면 흰 추세 그렇게 잡고 갈 예정이다 말씀을 드렸고, 제가 이제 비행기를 타러 빨리 가봐야 돼서 매매 복귀는 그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그래서 거기가 숏 진입한 구간이 여기 구간이에요. 선물 차트 기준으로 여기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방금 부분 익절을 날렸습니다. 20950의 부분 익절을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고 있냐면 말보다 글이 편하시면 이거 일시정지 하셔서 이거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면 조정의 각을 봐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보고 있고, 그 다음에 현물 차트로 보면 이렇게 두 개의 라인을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는데 보면은 조금 덜 닿아줬어요. 마지막에 고점을 높일 때. 근데 여기가 저는 엔딩의 모양으로 끝이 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왜 부분 익절을 했냐면 이따 15분봉으로 볼 때 얘기를 할 건데, 이게 떨어진 모양이 채널처럼 보인다 입니다. 채널처럼 보인다. 그리고 그 다음에 위에 리스크 관리 구간으로 잡아놓은 추세선이 이 파란 선인데, 그 파란 선이 기존에 보고 있던 11,800 구간 그 정도랑 겹칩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올라오면 여기 파란색 라인, 그 다음에 MEXC 선물 차트 기준으로 본다면 여기 파란 라인을 보고 21,700에서 22,000 정도를 쳐줄 수도 있다를 여전히 염두에 두고 있어요. 그리고 이 파란 라인 그리고 22,000 라인을 돌파하면은 숏 포지션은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단기적으로 보고 있는 한 번 더 올라오면 그 정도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추세를 무시하고 지속적으로 상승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보조지표가 얼마나 과열되어 있고 그런 거에 상관없이 필히 숏 포지션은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자리에서 롱을 치는 거는 정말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단타 이외에는. 그리고 지금 제 기준에서는 미국 시간으로 기준으로 오늘 현재 월요일이거든요. 그래서 미국 시간 기준으로 월요일이나 화요일부터는 하락을 해줘야 되고, 재차 상승을 위해서는 이번 주 내로 조정을 마무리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조정이 나오더라도. 그 다음에 현재 작도 파일에 표시해 두었지만 지금 현재 매수로 보고 있는 라인은 19,520에서 19,920, 그리고 18,800에서 19,200, 그리고 정말 많이 빠질 시에는 17,800에서 18,500 이 정도 구간까지 열어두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열어두고 있고, 그 다음에 이번 조정 이후에 재차 상승에 여전히 무게를 두고 있어요. 물론 여기에서 다섯 파동을 끝내고 ABC를 그리고 떨어질 수도 있지만 현재 월봉이나 주봉 단위로 봤을 때 저는 합리적으로 이번 상승에 최소한 24에서 27K 정도는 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 이후에 재차 상승을 하고, 그다음 재차 상승 이후에 24에서 27K 정도까지는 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조정이 나온다면, 조정이 나왔을 때 현물이 아니라 앱토스, 유니랑 스시, 그리고 엔진, 롱을 많이 매집을 해볼 생각이에요. 해볼 생각이고, 그 이유는 앱토스 같은 경우에는 신규에 상장되었고, 비교적 신규에 상장되었고 위에 시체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위에 시체들보다는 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얼마나 갈지 몰라서 그 기대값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유니랑 스시, DeFi 섹터인데, 솔라나 DeFi 섹터를 원래 처음에 보지 않았던 이유는 FTX 사건이 사실상 DeFi 문제에 크게 연관되어서 DeFi 섹터들이 그때 굉장히 크게 하락을 했어요. 근데 DeFi 섹터들도 지금 솔라나가 강하게 가는 것처럼 더 추가적으로 강력하게 모멘텀을 보여줄 수 있겠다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비교적 일봉이랑 4시간 봉이랑 일봉 단위로 보면은 전에 이전 차트에서 이전에 과거에 매집했던 구간을 갇혀있지 않은 모습이기 때문에 alt 치고 비교적으로 차트가 좋다라고 판단을 하고, 엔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디센트럴랜드나 샌드박스처럼 NFT 메타버스 관련돼서 모멘텀이 있는 주기 때문에 P2E 관련 주 해가지고 그쪽으로도 엔진을 선택해서 매수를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내일까지 만약에 조정의 움직임이 보이지 않고 지속적으로 여기 머무르고 있는 움직임이 나와준다면 저는 내일 일봉 마감, 그리고 미국 시간 기준으로 내일 밤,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수요일 아침이겠죠. 그때까지 조정이 나와주지 않으면 저는 이거를 해석하려고 하는 게 기간 조정으로 해석을 할 겁니다. 옆으로 밀면서 기간 조정으로 해석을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현재까지의 상승을 기간 조정으로 옆으로 미는 움직임이 지속될 거라는 판단하에 그때는 매수 구간을 새로 정하고 매매 플랜을 짤 생각이에요. 근데 지금 그럴 가능성은 많지 않다라고 보여지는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여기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단기 시간봉에서는 지표를 이미 다 시켜두고요. 여기 구간에서 다 시켜두고, 그 다음에 큰 시간봉에서는 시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조정을 줘야 되는 상황인데, 단기 시간봉에서 지금 시켜두었기 때문에 지금 제대로 된 조정이 나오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그게 비트코인이 됐든 아니면 다른 차트들이 일반적으로 한 추세가 굉장히 강할 때 기간 조정으로 밀어내는 모습을 보이려면 그런 움직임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하루 이틀 정도 지켜보면서 판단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조정을 준 이후에 재차 상승을 보고 있어요. 재차 상승을 보고 있고, 그 다음 재차 상승이 나오면 그 다음 파동은 연장이 돼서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보시는 거는 코인베이스 현물 차트입니다. 현물 차트인데 주봉을 보시면, 주봉을 보게 되면 현재 이런 유의미한 양봉이 거래량을 돌파하면서 나온 주봉, 양봉이 이렇게 떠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이제 A, B, C로 완성이 되고 그 다음 저점을 찍으러 간다 라기보다는 오히려 떨어질 때 저점을 찍으러 갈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단기 상승 파동이 끝나고 그 다음에 고점에 숏을 잡아두었고 부분 익절하고 이거를 끌고 가면서 계속 매매를 할 생각입니다. 할 생각인데 그 포지션을 끌고 가더라도 눌림에서는 롱을 타는 게 맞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에 보고 있는 27에서 24K 정도까지 올라온다면 이 200일선도 같이 올라와서 만날 거예요. 만날 거고 이 정도 지점이 되면 61선도 내려올 겁니다. 그럼 61선과 201선에서 저항을 맞고 내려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때도 201선을 처음으로 돌파한 것처럼 했는데 그대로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 다음에 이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거더라도 201선을 터치하고 최소한 눌림을 줄 때 201선과 그 위로 61선 그리고 121선이 아래로 깔리면서 그 정도의 무빙은 나와 주어야 찐반으로 갈 수 있다. 그래서 지금은 찐반의 차트보다는 개인적으로는 우선 24에서 27K 정도까지는 반등하고 그리고 어떻게 될지 지켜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조정에서는 조정 이후에 재차 상승의 관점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 최대한으로 올라가면은 30K 중반대까지도 열어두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 중장기적 관점은 저는 지금 이 상승 파동이 끝나고 하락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조정 이후에 재차 상승을 간 이후에도 어디까지 올라가는 저점을 깨러 올라가는 상승이라고 판단을 하고 매매를 하려고 시나리오를 잡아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지켜보면서 단기적인 관점 내에서 그 타점을 정해서 매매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차트 자리 같은 경우에는 남아 있어봤자 마지막 상승 파동이 남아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기간 조정을 짧게 주고 재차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정말 포지션 자리를 보고 매매하는 트레이더라면 지금 오히려 매수 같은 경우에는 관망을 해야 되는 부분이 맞고요. 그 다음에 조정을 기다리거나 아니면 조금 더 기다리면서 기간 조정인지를 확인하는 자리가 되겠고, 그 다음에 오히려 신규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매도를 할 자리를 찾아야 되는 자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11,700에서 22,000까지를 21,700에서 22,000까지를 단기적으로 고점이라고 보고 있고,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유의미한 자리에서 숏을 진입을 하고, 그 다음 부분 익절을 하고, 그 다음 올라오면 본전 로스를 내고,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하면 수익이 나니까 그렇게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에서 부분 익절을 한 이유는 여기가 너무 채널로 떨어져서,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끝나고, 그 다음 여기서 하나 올라가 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조정을 주고 재차 상승을 한 이후에 떨어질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부분 익절을 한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매수의 자리에서는 상당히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무리하게 매수 포지션보다는 오히려 매도 포지션을 부분 익절하면서 리스크 관리를 하고 올라오면 다시 새로운 매도 포지션으로 대응을 하려고 합니다.
네, 그 트레이더로서 매매할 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리스크 관리입니다. 리스크 관리인데 지지 않는 자리에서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지지 않고 수익이 이어지면서 시드가 우상향할 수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구간이 트레이딩 존인지 비트레이딩 존인지를 우선 선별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롱 포지션이 없는 상태로 여기로 올라왔을 때 관망을 했던 거고, 단타 자리가 와서 그냥 단타만 치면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끌고 갈 포지션으로 매도 포지션을 보고 뭔가 좀 생각한 대로 흘러가지 않으면 부분 익절을 하고 지켜보고 신규로 진입하고 이렇게 반복하면서 매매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지 않고 이기는 매매 하셔서 매매로 원하시는 거 다 이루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매매는 언제나 확률과 손익비 싸움입니다. 지지 않는 매매 하시고 매매로 원하시는 거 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공부방에서 이런 공부방 분들 중에 자격 요건 되시는 분들 해서 대회도 열어드리고, 그 다음에 공부방 오시면 다들 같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매매하니까요. 공부방 입장 관심 있으면 전체방 고정 메시지나 아니면 저희 소통방 카톡방 들어오셔서 전화 MD나 운영진 분들이나 다른 분들한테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